세계 최초. 매일 소설 행복, 소설 골프, 소설 영어가 펼쳐진다. 지금까지 이런 콘텐츠는 없었다. 소설을 통해 배우는 영어, 소설을 통해 깨닫는 성경, 소설을 통해 터득하는 골프. 세계 최초 매일 펼쳐지는 혁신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일부 사십 년 연구 끝에 탄생한 소설 영어. 이제는 영어도 과학이고 예술이고 체험이다. 사십 년 동안 미국과 영국에서 한국인의 영어 학습을 연구해온 케이시 김, 이천십육 나사렛 대학교 TESOL 영어 교사 과정 수료. 그가 내놓는 혁신적인 영어 학습 시스템. 그 비밀을 밝힌다. 소설 영어 맛보기. 더블유아이에스피지씨씨 단진완 왕과 현미명 동형부 관 대접전 삼천 단어의 비밀. 더블유아이에스피지씨씨 단어 W 억양 I 강세 S 발음 P 문법지 회화시 문화시. 기진완 왕과 현미 십이 시제 마스터 공식. 명동 형부접전관 대감 혁신적인 영문법 완료 시스템. 이제 문법 암기가 필요 없다. 문맥으로 이해하는 영어 소설 시스템. 일상에서 사용하는 생생한 영어 표현을 소설 속에서 자연스럽게 익힌다. 소설을 읽으며 따라 말하는 것만으로 영어 감각이 저절로 살아난다. 영상을 듣기만 했는데 어느 순간 내 입에서 영어가 터져 나온다. 영어를 배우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 이것이 바로 소설 영어. 이 부 골프의 최정점. 케이시 김 골프 도사 등장. 미국 피지씨씨 골프 대학을 졸업하고 피지에이 피에이티를 합격한 이론과 실기의 정통파. 첫째 딸 김캐런이진 엘피지에이 이 부 투어 활동, 케이엘피지에이 정회원 수석 합격, 미국 메이저 유에스더블유오엠이엔에스 오픈 출전, 홀인원 구 번. 둘째 딸 김캐시 수진 열네 살에 프로대회 준우승, 미국 상위 일 점 칠육 퍼센트 랭크 에스씨유 대학 전액 골프 장학생, 열네 살에 공식 시합 엔티피지에이에서 십팔 홀에 버디 아홉 개 기록, 홀인원 이 번. 골프도 과학이고 예술이고 체험이다. 미국 골프 해설가의 오류를 지적하는 골프 통찰력. 타이거 우즈의 스윙을 예리하게 분석하여 레슨하는 능력. 케이시 김 골프의 경지를 넘어서다. 타이거 우즈의 스윙을 과학적으로 분석. 이제 그 비밀이 공개된다. 기술만이 아니다. 골프의 철학과 멘탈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법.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누구나 쉽게 이해하는 소설 골프 시스템. 스윙을 보고 배울 뿐 아니라 소설 골프를 통해 골프 게임을 완전 이해한다. 이제 골프도 소설처럼 자연스럽게 익히는 시대. 삼 부 깨달음을 통한 영원한 행복 소설 행복. 행복도 이제는 소설로 터득한다. 영혼터치 깨달음 그리고 영원한 행복의 저자 케이시 김근철. 역사 속에서 펼쳐지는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 소설 행복으로 새롭게 태어나다. 기독교, 불교, 유교, 힌두교 모든 종교를 초월, 철학을 아우르는 깨달음의 결정체.
단순한 종교 서적이 아니다. 인류의 역사, 삶의 의미, 그리고 영원한 행복을 위한 여정. 모세오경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소설처럼 읽으며 깨닫는 신과 인간의 메시지. 이제 행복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소설을 통하여 가슴으로 느끼는 것이다. 사실 우리 생명 자체가 이미 행복. 그 진정한 깨달음과 영원한 행복을 원한다면 소설 행복을 들어라. 사부 결론 세계 최초 매일 업데이트. 이제 매일 행복이 문을 두드리고 영어가 익어가고 골프가 쉬워진다. 세계 최초. 매일 펼쳐지는 소설 행복, 소설 골프, 소설 영어. 이 콘텐츠를 놓친다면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놓치는 것과 같다. 지금 구독하고 매일 새로운 영어, 골프, 행복을 체험하세요.
케이씨 킴 티비를 사랑해주신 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채널명이 케이씨 킴쇼로 변경되며 여섯 개 국어로 채널이 운영이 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즐겁고 행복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곧 출간되는 저의 책, 깨달음 그리고 영원한 행복도 기대해주세요. 부제는 소설 경전과의 여정으로 인생의 답을 찾다입니다. 케이씨 킴쇼가 다루는 내용은 스포츠 골프 레슨, 축구, 복싱, 부동산, 책, 에이아이, 영어, 콘서트, 강연, 노래 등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I bow my head in gratitude to everyone who loves Casey Kim T V. The channel name will be changed to Casey Kim Show. We will strive to become a more beneficial, enjoyable, and happy channel for you in the future. Please look forward to my book, Enlightenment and Eternal Happiness, published soon.
Which will be
Casey Kim Show content includes sports golf lesson, soccer, boxing, real estate, books, A I, English.
Sing.
Concerts, speech, lectures and songs.
Thank you for subscribing.
Thinking and setting the alarm.
돌아일복에 기다리던 그대 모습 어두워진 그 길에 나를 맞는 그대 미소.